말은 뭐였습니까? 예, 구원 얻은 백성들이, 구원 얻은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인데, 구원 얻은 백성들이 교회에서 해야 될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뭐다? 예배. 예배는 드리는 겁니까? 보는 겁니까? 어디 가요? 그럼 예배 보러 가요. 그 말이 맞는 말일까요? 틀린 말일까요? 왜 틀려요? 왜 틀릴까요?
예배 드리러 간다.
예배는 드리는 거예요. 누구에게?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보는 것은 아닙니다. 보는 것은 뭡니까? 아하, 오늘 목사님이 설교를, 말씀을 잘 전하느냐? 아, 우리 장로님 기도는 오늘 왜 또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 평가하는 거예요. 아이고, 특송은 왜 또 저렇게 또, 이거 평가하는 거예요. 평가하는 거. 여러분, 이거는 극장에서, 극장에서 앉아가지고 영화를 한 편 보는 것이 바로 그 보는 거예요. 그 본다 그래요. 극장 가서 영화 드린다 그러지 않, 않잖아요. 그죠? 영화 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예배를 평가하시는 분은 오직 누구밖에 없습니까? 하나님밖에 없어요. 여러분, 예배는 드리는 건데 누구에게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기독교 역사가 이천 년입니다. 이천 년 역사 가운데 가장 귀하게 여기고 강조되었던 것이 뭐예요? 예배예요, 예배. 여러분, 그 시대 시대마다 예배를 방해했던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요. 여러분, 우리는 며칠 만에 예배해요? 며칠 만에 예배해요? 칠 일 만에 주일을 지키잖아요. 그죠? 이 칠 일 만에 주일을 지키는 것에 대해서 목숨을 걸었던 우리의 신앙 선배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것을 방해해서 어떤 경우에는 주 오 일째를 한 데도 있고 주 육 일째도 한 데도 있고 주 십 일째도 한 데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 신앙의 선배들은 어떻게 했다? 주일을 지키는 일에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였기 때문에 여기까지 복음이 증거되어졌다는 거예요. 그러자 벌써 없어졌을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많은 사람들이 예배를 방해하고 예배를 없애려고 그러고 예배를 취소하게 만들려고 애를 쓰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은 사마리아 여인과 예수님과의 대화입니다. 참된 예배가 무엇인지를 설명해 주고 있는 모습인데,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대화를 통해서 참된 예배가 어떤 것인가, 어떻게 예배 드려야 되는가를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은혜를 만나기를 소망합니다. 자, 이십 절 말씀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이십 절입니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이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이라 하더니와.
자, 뭐라 그랬어요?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 이 사람이 어디일까요? 북쪽 이스라엘은 그리심산에서 예배했고요. 남쪽 유다는 예루살렘에서 예배를 했어요. 자, 왜 이렇게 되어졌느냐? 솔로몬 이후에 나라가 나뉘어집니다. 열 지파는 북쪽을 지지해서, 북쪽 사람들이 지지를 해서 열 지파는 북쪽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나라를 세웠고, 남쪽 유다는 레위와 베냐민 지파 두 지파를 중심으로 해서 남쪽 유다를 세웠습니다. 남쪽 유다를 세웠어요. 자, 그런데 예루살렘은 누가 가지고 있느냐? 남쪽 유다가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북쪽 사람들은 이 예루살렘에 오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어디에서? 그리심산에서 예배를 했다는 거예요. 이게 언제까지 계속되어졌느냐? 북쪽 이스라엘이 앗수르에 망하고 남쪽 유다가 바빌론에 망할 때까지 계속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 당시에는 지금 사마리아 사람들, 사마리아 지역에 있는 사람들만 그리심산에 모였고, 그리고 나머지 사람들은 갈릴리 사람들도 밑에 내려와서 예루살렘에서 예배를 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북쪽 사람들은 그리심에서 예배하는 것이 맞다. 남쪽 사람들은 어디에서? 예루살렘에서 예배하는 것이 맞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하시는 말씀이 뭔가 하면 예배의 장소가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예배의 장소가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예배 장소가 문제가 아니다. 그러면 비대면 예배도 내가 지지하느냐? 아니에요. 비대면 예배, 저는 예배로 보지 않습니다. 티비를 통해서 보는 예배, 교육관에서 앉아가지고 티비를 보는 예배, 그건 예배가 아니에요. 그거는 강의예요. 중요한 것은 예배의 장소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는 거예요. 예배가 그리심산에서 드리느냐 아니면 예루살렘 성전에서 드리느냐, 이것보다 더 중요한 문제가 있는데 그게 뭐냐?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십일 절 말씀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너의 말을 들으라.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있느니라.
예, 언제 어떤 장소에서 예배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누구에게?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있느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예수 안에서 장소에 매이지 아니하고 자유롭게 예배할 수 있는 은혜의 시대가 온다는 거예요. 언제 왔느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가 부활 이후에 그 자유로운 예배의 때가 오게 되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에 여러 가지 이적과 기적의 사건들이 있었는데 가장 대표적인 사건이 뭔고 하면요, 뭘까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을 때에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고 외치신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가장 중요한 사건이 뭔고 하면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 이십칠 장 오십팔 절에 있는 것처럼 뭐예요? 예, 휘장이 어떻게 돼요? 위 아래서부터 위, 위에서부터 아래로 쫙 찢어지는 역사가 있게 되어집니다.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어졌다 그랬어요. 이것이 주는 의미가 뭔고냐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예루살렘에서 예배할 때 어떻게 했느냐? 사람들이 성전 안에 들어갔습니까? 못 들어갔습니까? 네? 성전 안에 들어갔어요. 그런데 집 안에 들어간 게 아니라 어디요? 성전 뜰에만 들어가는 거예요. 지성소에는 누구만 들어가요? 제사장들만 들어가요. 지성, 성소에 제사장들만, 지성소에는 대제사장만 일 년, 그것도 몇 번? 일 년에 한 번 들어가게 되어져 있던 거예요. 자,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 뜰에 가서 번제를 드릴 제물을 제사장과 같이 잡고는 거기서 안에 들어가지 못하고 끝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면서 성전과 지성소를 가로막고 있는 휘장을 쫙 위에서 찢으신 이유가 뭐냐? 앞으로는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 뭐 할 수 있다? 예배할 수 있다 하고 선언하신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중요한 것이 뭐냐? 그래서 우리는 만인 제사장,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자가 되어지는 거예요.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이 뭔고냐면 제사 드리는 장소가 어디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예배할 때 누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배 드릴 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어주신 그 은혜와 그 예수님의 능력과 권세를 믿는 믿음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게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 말씀에 뭐라 그래놓은 것 하면, 그러므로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이 있으니 승천하신 자 곧 하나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에게 말씀하시는 내용이 뭐냐? 뭐예요? 그리심에서 예배하느냐 예루살렘에서 예배하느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와 감격과 사랑과 은총이 있느냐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능력을 믿고 그 사랑을 믿고 권세를 믿는 믿음이 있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예배할 때에 이 십자가의 은혜와 감격 속에서 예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예배의 복을 놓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많은 분들이 생각할 때에 잠시 드리는 예배가 뭐 그거 한 번 안 드려도 뭐 일 년 내내 계속 내가 죽을 때까지 예배할 건데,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은 예배를 통하여서 역사하시고 예배를 통하여서 도우시고 새 힘과 능력을 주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 중심으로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는 가운데에 예배의 감동과 기쁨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나에게 집중하지 말고 누구에게 집중해야 돼요? 예수님께 집중하면서 예배하는 귀하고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십삼 절 말씀을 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이십삼 절입니다. 이십삼 절 시작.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니라.
자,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뭐와 뭐로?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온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예배의 본질이 중요한데 예배의 대상은 누구시다? 하나님. 그런데 예배할 때 영과 진리로 예배하라 그러셨어요. 여러분, 왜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시는 것 하면요, 남쪽 유다는 어디서?
예루살렘
예루살렘에서. 북쪽 이스라엘은 어디서?
그리심.
그리심산에서 예배했어요. 그런데 북쪽 이스라엘 사람들은 뭐가 없는 예배를 했는가? 진리가 없는 예배를 했어요. 이 무슨 말인 거냐면 이 사람들은 아주 예배 드리는 일은 열심이었어요. 아주 뭐 적극적이었어요. 그리고 그리고 그들은 뜨거움을 가지고 있었는데 어떻게 왜 예배하는지에 대해서 다시 말하면 말씀이 없이 예배했다는 거예요. 말씀이 없이 예배했다는 거예요. 열정이 있었어요. 열정은 있었는데 말씀이 없어요. 그럼 남쪽은요? 남쪽은? 예? 진리는 있어요. 진리는 있단 말이에요. 말씀은 있어요.
영이 없.
예루살렘 성전에서 예배하는 사람들이 성경에 대해서 너무너무 잘 알아. 너무너무 잘 아는데 예배가 어떻게 된 거예요?
영이 없어요.
예? 예배는 열심히 드렸는데 감동이 없어.
예수님. 예수.
왜요? 형식이었기 때문에. 외식이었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께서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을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신다는 말씀은 말입니다. 너희가 뭐로 예배해라? 영으로 예배하라는 거예요. 영으로 예배하라는 거예요. 영적으로 예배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심령 속에 성령이 인도함을 만나는 그러한 예배를 드리라는 거예요.
아멘.
예배는 사람과 사람과의 대화가 아니고 예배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예요. 이거 어떻게 만나야 돼요? 영적으로 만나, 영적으로 만나야 되는 거예요. 예배 드리는 순간순간마다 성령께서 내 마음속에 찾아오셔서 역사하시는 은혜를 만나야 돼요. 성령께서 지식으로도 움직일 수 없고 또 돈으로도 움직일 수 없는 내 마음을 움직여 주시는 것이 바로 예배라 그 말이, 예배라 그 말이에요. 영과 영이 통하는 예배, 성령의 감동함을 만나는 것이 예배다. 너희는 영과 영이 통하는 예배를 드려라. 예배를 드릴 때에, 드리고 난 뒤에 내 마음이 시원하다. 이것은 어떤 면에서 은혜 받았다. 이것은 내 중심일 수 있어요. 그러나 영과 영이 통하는 예배를 드린 사람은요, 마음도 시원할 뿐만 아니라 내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를 생각하며 돌아간다, 그 말이에요. 또 한 가지는요. 또 한 가지는 뭐예요? 진리로 예배하는 말씀이 뭐예요? 진리로 예배하라. 그렇죠. 말씀을 가지고 예배하라는 거예요. 말씀 중심으로 예배하라는 거예요. 그리스도 사람들이 열정을 있어서 막 흔들고 난리를 하지만은 뭐가 없어요? 말씀이 없어요. 내 생각대로 막 흔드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흔들더라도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흔드는 거라고 내 생각과 내 감정으로 흔드는 거라고 엄청난 차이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진리의 말씀을 따라 말씀을 듣는 일에 집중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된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에 기도도 중요하고 찬송도 중요하고 헌신도 중요하지만은 우리는 뭐를 들어야 돼요? 말씀을 말씀으로 돌아가야 돼요. 말씀으로 돌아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배하는 가운데 예배하는 가운데에 말씀에 집중해야 돼요. 습관적으로 졸면 안 돼요. 또 한 가지는 뭐예요? 사람의 말로 들으면 안 돼요. 사람의 말로 들으면 안 돼요. 누구의 말씀으로 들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어야 돼요. 근데 여기까지만 가도 안 돼요. 더 가야 돼요. 아, 오늘 말씀은 김장로가 꼭 들어야 돼. 아, 이건 김권사가 꼭 들어야 돼. 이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사람이 주는 말씀이 아니라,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인데 누구에게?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 결론적인 이야기를 합니다. 이십삼 절 다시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예수께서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니라.
자, 여러분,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리라. 이십사 절 읽어봅니다. 똑같은 말씀입니다. 읽어보십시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성령과 말씀으로 예배하라 그랬어요. 그리고 이러한 자를 찾으신다는 것은 하나님이 이러한 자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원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예배를 몇 번 드리냐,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정말 하나님 앞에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가 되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지난 주일 저녁에 말했, 오후에 말했습니다만은요, 창세기 사 장의 가인과 아벨의 예배의 차이가 뭡니까? 가인과 아벨의 예배의 차이는 하나님 앞에 아벨은 양의 첫 새끼로 예배했다 그랬어요. 제사했다 그랬어요. 그게 뭐냐? 정말 하나님 중심이었다. 하나님 중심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를 삶의 제일로 우리 목표로 삼아야 돼요. 예배하는 것이 제일의 목표로 삼아야 된다 그 말이에요. 돈 버는 것도 중요하고 노는 것도 중요하고 여러분 자녀 결혼시키는 것도 중요하고 다 중요해요. 그러나 더 중요한 게 뭔가 하면 하나님 앞에 뭐 하는 거예요? 예배하는 거예요. 여러분, 구약 이스라엘의 실패의 원인이 뭘까요? 구약 이스라엘의 사람들이 실패한 원인이 뭘까요? 유다가 실패한 이유가 뭘까요? 예, 예배가 없었습니까? 있었어요. 그런데 그 예배가 형식적인 예배, 죽은 예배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계속해서 선지자를 보내어서 하시는 말씀이 뭐예요? 하나님께로 돌아와라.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하나님 앞에 강력한 예배를 드려라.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말을 듣습니까? 안 듣습니까? 안 들었기 때문이에요. 예배를 드린다고 말을 하면서도 예배를 드린다고 말을 하면서도 왜 예배 드리느냐? 영과 진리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는 것보다 예배 안 드렸다 하나님께 뒤통수 맞을까 봐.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일평생을 살면서 정말 완벽하게 예배에 성공한 사람이 있느냐? 없어요. 저도 없어, 아니, 아니에요. 제가 제일 부끄러운 예배는요, 고등학교 졸업하고 난 뒤에 드렸던 예배가 지금도 계속 생각하고 부끄러워요. 무슨 예배인고 하면요, 그때는 동네 대항 축구 경기가 있었어요. 그런데 우리 동네는 그때 집안 사람들이거든요. 다 형님, 동생, 아저씨, 조카거든요. 축구대회에 나가야 된대. 네가 안 나가면 안 된대. 그래서 나가기로 했잖아요. 그래 가서 일찍 가서 한 게임하고 불이 나게 들어와서 교회 와서 예배하고, 그런데 그 예배가 정말 부끄러운 예배. 지금 보면 정말 부끄러운 예배예요.
지금 어디에 마음이 가 있어요? 축구 경기장에 빨리 축구 경기가 어떻게 됐을까? 빨리 경기가 좀 길어져야지 내가 전반전부터 갈 수 있는데. 정말 부끄러운 예배를 드렸어요. 제가 제일 기억에 남는 부끄러운 예배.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을 삶의 우선에 둔다는 말은요, 하나님 중심, 교회 중심, 말씀 중심의 삶을 산다는 말은요, 예배가 가장 우리 삶 속에 앞서 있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삶의 우선순위에 하나님을 두고 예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삶의 우선순위를 예배를 위해서 두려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나의 모든 것들을 버려두고 순위를 바꾸는 자가 되어져야 돼요. 정말 하나님 중심의 예배를 드리려고 그러면 정말 하나님께 항복하고 예배하는 자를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그리고 그렇게 예배하는 고 헌신하는 사람들을 하나님이 즐겨 사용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 모두가 제사장으로서 신령과 진리로 예배하려고 애쓸 때에 하나님은 우리 예배를 받고 기뻐하시고 우리에게 하늘 손을, 하늘에서 손을 높이 드시고 우리에게 은혜와 은총과 복을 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우리 모두가 예배의 성공자가 되어지고 하나님 앞에서 이러한 영과 진리로 예배함으로 은혜와 복을 누리는 복된 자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